범인이 중학생이었다고? 서울 중구 신세계 백화점 명동 본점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위협글을 올린 중학생이 제주도에서 붙잡혔습니다. 지난 5일 낮 12시 36분, 오늘 절대로 가지 마라. 내가 어제 여기에 진짜로 폭약 1층에 설치했다. 오늘 오후 3시에 폭파된다라는 A군의 글로 인해 신세계 백화점 직원과 고객 등 4,000명이 백화점 밖으로 긴급히 대피했으며 경찰 특공대 등 242명이 투입돼 약 1시간 30분가량 백화점 곳곳을 수색하는 등 큰 혼란이 벌어졌는데요. 경찰은 IP 추적을 통해 A군을 붙잡았습니다. A군은 부모 입회하에 글을 올린 사실을 자백했는데요. 경찰은 촉법소년인 만큼 형사처벌 대신 가정법원 소년부 송치와 같은 보호처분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백화점 측은 이날 손실액을 약 5, 6억 원으로 추산했습니다. 또한 관련 뉴스에 폭파 협박 댓글을 단 20대 B씨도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내일 신세계 오후 5시 폭파라는 댓글을 작성해 오전 6시부터 각지의 신세계 백화점에서 폭발물을 수색해야 했습니다. B씨는 경찰 조사에서 장난으로 댓글을 달았다고 답변했습니다.